소복희가 미리내를 위해서 장훈에게 하는 마지막 부탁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다음 백십오 회에서 미리내의 병을 알게 된 뒤 골수 이식 가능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조직 검사를 받는 이영희네 식구들 모습이 나오는데요. 장경준도 검사를 받기로 결심하지만 장희재의 완고한 반대에 부딪히면서 큰 위기가 닥치겠어요. 아니, 장희재는 반대하긴 왜 반대하는지 갑자기 차윤희도 감싸더니 욕먹으려고 작정했나 봐요. 감방살이하면서 수의를 입은 차윤희를 면회하면서 당신한테 이런 모습이 있다니 처음 본다며 그런 옷까지 소화한다는 말에 기가 막혔잖아요. 그런데 끝날 때가 되니 갑자기 김혜미고 차윤희고 빌런들이 다 착해져서 적응 안 되신 분들 많으시죠? 차윤희는 시간에 쫓겨서 동동거릴 필요도 없고 누굴 이기려고 아등바등 애쓸 필요도 없다며 이게 이렇게 편한 줄 몰랐다니 이제야 지은 죄만큼 벌을 받는 모습이네요. 빼딱구도 차윤희가 착해지니 이제는 김도식과 오은숙이 난리를 쳐댔는데요. 오은숙은 생각할수록 이영희가 괘씸하다고 독해도 보통 독한 애가 아니라며 당장 앞장서라고 내 눈으로 확인하겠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지껄였잖아요. 소복희는 아무리 독해도 며느리 쫓아낸 너만 할까 보다고 바른 말을 해 속은 시원했지만 오은숙이 우리 미리내 아픈 것만도 기가 막힌데 은혼에도 알고 다들 아는데 왜 우리만 모르고 있냐 이딴 소리나 해대고 오은숙이 쫓아냈으니 옥탑방에 간 건데 그게 그렇게 화낼 일인지 정말 재수없네요. 미리내는 코피도 터지고 가슴과 팔에 멍까지 생겨서 아프니까 밥맛도 없고 못 먹는 모습이었는데요. 오히려 우는 이영희에게 미안하다고 내가 밥을 안 먹어서 그런 거냐며 밥 먹을 테니 울지 말라고 엄마를 달래는 모습이 너무 안쓰러웠죠. 그런 미리내가 보는 앞에서 들이닥친 오은숙은 영희 너 경준이랑 이러려고 미리내 아픈데 집에도 말 안 한 거냐니 네가 어떻게 이럴 수 있냐니 아주 살림을 차렸네 뭐네 하면서 또 난리치겠죠. 이영희가 장경준과 함께 있는 모든 상황을 무조건 안 좋게 생각하는 오은숙은 미리내가 아픈데도 이러고 싶냐고 귀에 대고 쩌렁쩌렁 소리쳐주고 싶은데요. 소복희가 오은숙의 푼수 같은 모습을 보고 아주 쓴 소리를 제대로 해서 호통을 치면 좋겠어요. 소복희는 기증자를 못 찾으면 우리 미리내 잘못된다는 말이냐고 청천벽력 같은 소식에 금방 쓰러질 듯한 기운 빠진 모습을 보여 걱정인데요. 장훈은 차윤희가 있는 감방으로 면회를 가고 김혜미가 벌받을 사람들이 다 받고 나면 남은 사람들은 행복해져야 하지 않냐고 그냥 다시 만나면 안 되냐는 말로 장경준과 이영희가 다시 만날 수 있게 양쪽을 왔다 갔다 하면서 큐피트 역할을 해주겠어요. 장경준은 미리내가 다 나아서 건강해지면 아저씨가 꼭 만나러 간다고 손가락 걸고 약속하면서 그러니 꼭 나아야 한다고 미리내에게 힘을 주는데요.
장경준이 치료를 하려면 골수기증을 꼭 받아야 한다고 해서 검사 받아보려고 한다고 말하자 장희재가 절대 안 된다고 강경하게 나와서 장경준이 당장은 검사를 받지 못하는 전개로 가겠네요. 이영희네 시댁 식구들 중 맞는 사람이 하나도 없자 소복희는 장훈을 찾아 소식을 들었다고 염치 없지만 반대하는 장희재를 제발 설득해달라며 친손녀 같은 이영희를 위해 현명하게 부탁할 것 같아요. 이영희를 딸처럼 여기는 장훈은 장희재를 설득해서 결국 장경준이 검사 후 일치하자 양쪽 집안 어르신들이 화해를 하고 미리내가 예전처럼 건강하고 밝은 애교쟁이로 어르신들을 기쁘게 하는 희망을 꼭 보여주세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